트레이더스가 처음 문을 열었을 당시 많은 이들이 코스트코를 모방한 것 아니냐는 뒷말을 쏟아내곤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똑같은 제품인데 오히려 가격과 품질이 트레이더스가 더 좋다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이번 블랙프라이데이 세일까지 겹치면서 더더욱 가격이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 블랙프라이데이 때 결국 코스트코를 제껴버린 트레이더스템 10가지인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오늘의 꿀템 보따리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트레이더스 기세가 코스트코 못지않은데요. 특히 베이커리 코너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간식이나 디저트빵은 트레이더스가 종류가 훨씬 다양해서 갈 때마다 신상빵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시선이 딱 꽂힌 빵, 바로 땅콩 듬뿍 올라간 아몬드 크림빵입니다. 길쭉한 크림빵에 위에는 땅콩 분태가 쫙 뿌려져 있고 가격은 9,980원에 6개. 가성비 너무 괜찮죠? 빵을 갈라보면 크림이 아낌없이 잔뜩 들어있는데요. 한입 베어물면 단맛이 부드럽게 퍼지는데 묵직하거나 느끼하지 않고 딱 기분 좋게 달아요. 여기에 땅콩 분태 씹히는 고소한 식감이 더해져서 씹을수록 매력있는 맛이에요. 한 개만 먹기 너무 힘들 정도로 금방 순삭됩니다. 크림빵 좋아하시는 분들, 전형적인 옛날 고소달콤 스타일 좋아하시면 이건 진짜 강추해요. 트레이더스에 가면 다른 건 몰라도 초밥은 무조건 담으세요. 사실 초밥 코너는 다른 대형마트에서도 많이 팔잖아요. 제가 다 구매해봤는데 회 두께나 밥의 양, 전반적인 맛을 다 고려해봤을 때 트레이더스 초밥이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초밥 생각난다? 전 바로 트레이더스로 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실패 없는 구성이 바로 후레쉬 초밥 세트인데요. 트레이더스 기본 구성 초밥 세트는 연어, 광어 중심인데 연어 한 점 들어보면 옆에서 봐도 두께가 꽤 두툼합니다. 입에 넣으면 부드럽게 녹는 느낌이 나는데 기름지게 물리는 맛이 아니라 깔끔하게 떨어져요. 광어 초밥은 담백하고 쫀득하고 거기에 광어 지느러미 초밥이 4피스 정도 들어있는데 예전 마트 초밥들은 지느러미에 안 넣어줬는데 그쵸? 시대가 참 좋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밥 양이 과하지 않고 회와 비율이 딱 맞아요. 횟감도 꽤나 신선한 편이랍니다. 밥만 가득한 초밥이 아니라 진짜 회 맛으로 먹는 초밥을 원하신다면 후레쉬 초밥 세트 한 번만 드셔보세요. 냉동튀김이나 전 종류 자주 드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사옹원은 코스트코에도 납품하는 업체인데요. 이번 트레이더스 신상으로 미나리 김치전이 나왔는데 이게 상당히 맛있습니다. 꺼내보면 한입 크기 동그란 김치전 안에 김치와 미나리가 큼직하게 보일 정도로 꽉 들어있어요. 크기는 작지만 속이 아주 꽉 찬 느낌. 해동 필요 없이 바로 팬에 올려서 앞뒤로 노릇하게 굽기만 하면 끝. 간단하죠. 바삭한 겉면을 딱 씹는 순간 미나리 특유의 향이 훅 올라옵니다. 이게 진짜 이 제품의 포인트예요. 안쪽에는 김치의 새콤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전혀 느끼함이 없어요. 진짜 냉동전 퀄리티가 아닙니다. 거의 전집 수준이에요. 한 봉지 냉동실에 넣어두면 뭐 먹을지에 대한 고민은 이제 끝입니다.
10대 슈퍼푸드로 간식 겸 제가 매일 찾아 먹는 견과류가 바로 아몬드입니다. 제가 다른 브랜드 아몬드도 많이 먹어봤는데 요즘 제가 제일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은 트레이더스 티 스탠다드 볶음 아몬드예요. 일단 봉지만 열어봐도 아몬드 알 크기가 전체적으로 큰데 색도 균일하고 깨끗해서 퀄리티를 한눈에 느낄 수 있어요. 보통 볶음 아몬드 제품들 보면 소금을 입혀서 가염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불필요한 첨가물 거의 없고 아몬드 자체의 신선한 고소함만 살려서 볶아낸 타입이에요. 한 줌 먹으면 짜게 자극 오는 맛이 아니라 고소한 아몬드 고유 맛이 그대로 느껴져서 몸에 건강한 간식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코스트코에서 바닐라 아이스크림 항상 사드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앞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코스트코가 아니라 트레이더스에서 사드시면 됩니다. 코스트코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1.89리터짜리 두 팩에 24,990원인데 트레이더스 바닐라빈 아이스크림은 2리터짜리 두 팩에 19,980원입니다. 용량은 트레이더스가 더 많고 가격도 오히려 더 싼 넘사벽 가성비를 자랑하는데요. 게다가 트레이더스 바닐라빈 아이스크림은 뉴질랜드산 우유가 42%나 들어있어서 일반 마트 아이스크림들보다 우유 함량이 높은 편인데 유지방분이 16%라서 입에 넣었을 때 스르르 녹는 게 아니라 진하게 퍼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름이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바닐라빈 아이스크림인 만큼 스쿱으로 떴을 때 자세히 보면 작은 바닐라빈 씨앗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실제로 먹어보면 입안에서 은은하게 톡톡 씹히면서 진하고 고급스러운 바닐라 향이 퍼지는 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맘때쯤만 되면 마트마다 크리스마스 장식 전쟁인데요. 보기만 해도 설레는데 막상 집에 둘 장식 고르려면 가격도 고민되고 예쁜 것만 골라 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격도 합리적이고 장식 퀄리티도 괜찮은 곳 한 곳만 꼽으라면 저는 트레이더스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현관문, 벽, 창가 어디든 걸기만 해도 분위기 확 살아나는 크리스마스 리스부터 집안을 은은하게 반짝거리면서 공간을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트리, 그리고 요즘 SNS에서도 많이 보이는 LED 자작나무 트리까지 전부 실물로 비교해보면서 고를 수 있을 정도로 라인업이 어마어마합니다. 트리 꾸미기 필수템인 오너먼트 세트부터 아이들 눈 돌아가는 눈사람, 산타 장식까지 모두 할인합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장식은 트레이더스 한 곳에서 트리부터 소품까지 one shot one kill로 끝내보세요. 제 인생 소금빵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빵집이나 카페냐고요? 아니요. 바로 트레이더스에서 만났어요. 그냥 소금빵이 아니라 탕종 버터 소금빵이라 식감이 촉촉하고 쫄깃해서 훨씬 맛있어요. 게다가 8개에 8,980원, 개당 1,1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가성비, 갈 때마다 쟁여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 웬만한 빵집에선 한 개당 3,000원에 판매할 텐데 말이죠. 바닥면엔 버터가 흥건히 스며든 자국이 남아있어서 보자마자 고소함이 느껴지고 한입 베어 물잖아요. 와, 촉촉하고 쫄깃한 식감에 윗부분의 짭짤함, 아랫부분의 바삭함까지 조화로움의 끝입니다. 에어프라이어에 2분 30초만 돌려주면 윗부분까지 바삭해져서 겉바속촉 그 자체가 완성됩니다. 커피 한 잔 곁들이면 이거 더 이상 카페에 갈 필요도 없겠는데요. 설거지할 때마다 손이 너무 건조해진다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용량과 가격만 보고 샀더니 손이 남아나질 않더라고요. 게다가 그릇에 있는 잔여 세제가 몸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는 성분 좋은 세제를 찾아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발견한 것이 바로 에코버 주방세제 레몬 앤 알로에. 이걸 쓰게 된 가장 큰 이유는요, 무색소, 식물성 원료라서 맨손으로 설거지해도 부담이 없다는 점이었어요. 솔직히 친환경 세제면 거품이 약하게 난다는 편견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고농축이라 소량만 써도 거품이 잘 나더라고요. 그러니 설거지할 맛도 나고 설거지할 때가 기다려지고요. 무엇보다 예전에는 세제 헹굴 때 뜨거운 물로 한참 씻어도 미끈거렸는데 에코버는 한 번 헹궈도 개운하게 닦여요. 잔향도 은은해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설거지 끝낸 뒤에도 손 촉촉한 거 이거 실화? 한번 써보면 쓰기 전으로 더 이상 돌아가기 힘듭니다. TV에서만 보던 물짜장, 마트에도 식당에도 없어서 늘 아쉬웠는데요. 아니 이게 트레이더스에 딱 있더라고요. 바로 오뚜기 물짜장. 패키지에 그려진 비주얼에 반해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가격은 13,980원, 한 봉지에 4인분 구성으로 소스랑 생중화면이 4세트 들어있어요. 조리법도 단연 초간단. 끓는 물에 물짜장 소스를 먼저 데워주고 중화면을 넣어 바닥에 달라붙지 않게 저어주며 계속 끓여줍니다. 저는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새우를 몇 개 더 넣었습니다. 면을 건져서 담아주고 아까 데운 물짜장 소스를 부어 비비면 완성! 빨갛고 걸쭉한 국물 사이로 노란 면을 비벼주니 소리부터 맛있게 들리더라고요. 한 입 먹어보면 탱글탱글한 면 식감에 짬뽕 같은 칼칼함, 거기에 짜장 특유의 중독감이 이거 어떻게 표현하죠? 낯선 듯 익숙한, 근데 계속 당기는 맛입니다. 건더기로 바지락도 들어있어서 시원한 국물 맛까지 챙겼는데요. 이거 해장용으로 딱일 것 같네요. 어릴 적 동네 빵집에 꼭 있었던 추억의 사라다빵 기억나세요? 잊을만 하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시절 그 감성의 맛, 트레이더스 베이커리 코너에서 재회했습니다. 그냥 빵 절대 아니고요. 겹겹이 고소한 크루아상 사이에 사라다가 한가득. 딱 보면 알거든요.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냅다 집어서 바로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진심 한 개만 먹어도 든든한 비주얼이에요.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러운 크루아상 사이에 신선하고 아삭한 사라다 샐러드와 햄이 어우러지니까 씹을수록 고소하면서 아삭한 신선함이 퍼지더라고요. 특히 드레싱이 과하지 않고 크루아상의 고소함이 그대로 살아있어 맛의 밸런스가 너무 훌륭합니다. 문제는 한 개로 절대 끝나지 않는다는 거. 눈치 없이 또 하나 집고 있는 내 손. 트레이더스 가신다면 맛보장 사라다 가득 크루아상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은 이번 블프 세일 이후 코스트코를 완전히 제껴버렸다는 트레이더스 꿀템 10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